아버지가 의사인데 이번에 지방에 병원을 개원하게 되면서 가족이 전부 이사. 그래서 병원 홍보도 하고 주민들과도 친하게 지낼 겸 떡도 돌리고 커뮤니티도 자주 활동하고 했음. 하지만 모두가 좋자고 했던 행동이 우리 집에 최악의 불행을 가져다주기 시작. 이사하고 딱 한 달 정도 지났을까? 밤 열두 시에 누가 벨을 누르길래 나가봤더니
지금 우리 아들 복통이 너무 심해서 그런데 잠깐 내려와서 봐주실 수 있나요?
같은 라인에 사는 주민이 자기 아들 아프다고 우리 아빠를 찾아온 거. 아줌마가 워낙 다급해 보이기도 하고 이사 온 지 얼마 안 됐을 때라 거절하기도 그래서 일단 아버지가 내려가서 간단히 봤는데 큰 문제는 없어서 다시 올라옴. 근데 문제는 그 아줌마가 아파트 단톡방에 나름 감사하다고 그날 밤 있었던 이야기를 올려버렸고, 그날부터 하루가 멀다고 누가 아프면 우리 집 벨을 누르거나 길 가다 마주치면 다짜고짜 의료 상담을 하기 시작. 그러다 누가 또 새벽에 자기 가족 아프다며 봐달라고 올라왔길래 참다 못한 아버지가
저도 최대한 주민분들 급한 거 도와드리고 싶지만 이렇게 새벽마다 찾아오시면 다른 가족들도 있는데 불편합니다. 그리고 의사가 밖에서 의료를 봐주는 건 문제가 될 수도 있고 저를 찾기보다 응급실 가시는 게 훨씬 좋은 방법입니다.
나름 정중하게 말씀드렸는데 그때부터 주민들 사이에 부정적인 이야기들이 돌기 시작.
그래도 아파트 주민이라고 일부러 병원도 저기로 가고 했었는데 너무하네.
그러게나 말이에요. 자기만 잘 먹고 잘 살려고 하는 사람이 의사를 하는 건 아니지.
그리고 우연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그날 이후로 일부 맘카페에 아버지 병원을 저격하는 글들도 올라옴. 하지만 얼마 전에 개원한 병원을 옮길 수는 없는 노릇이라 결국 병원이랑 훨씬 떨어진 다른 아파트로 이사갔고, 이사간 아파트에서는 혹시 누가 직업을 물어봐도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걸 숨김. 그런데 아버지 주변 다른 의사분들한테도 이야기 들어보면 실제로 이런 일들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나고 있다 하는데, 꼭 의사가 아니더라도 주민 중에 카센터 사장님이 있으면 매번 공짜로 주차장에서 자기 차 봐달라 하고, 어린이집 원장이었던 주민한테는 주말에 자기들 놀러간다며 아기들 맡겨달라고 찾아오는 경우도 있다고 함. 솔직히 이번 일을 겪기 전까지는 돈이든 직업이든 굳이 남들한테 자랑해서 좋을 거 없다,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조용히 듣기만 하는 게 인생에서 제일 피해 없이 현명하게 사는 법이다라는 말을 이해 못했는데, 지금은 우리 가족 전부 누구보다 조용하게 침묵하며 사는 중.